자, 칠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이 십칠인 지름이 십칠인 원의 둘레의 길이가 사십육. 자, 지름의 길이가 지름의 길이가 십칠이고요. 그 다음에 둘레의 길이가 둘레의 길이가 사십육인 직사각형이 내접할 때라고 했네요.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자, 그래서 이 가로의 길이를 x라고 하고 세로의 길이를 y라고 한다면 둘레는 뭐가 될까요? 둘레는 x 두 배, y 두 배. 그럼 두 배의 x 플러스 y가 되겠죠? 따라서 여기서 x 플러스 y 값이 얼마가 나오나요? 이십삼이라는 정보가 나오고요. 그러면은 x제곱 y제곱은 피타고라스 원리에 의해서 어, 십칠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피타고라스 원리 십칠의 제곱을 아시나요? 이백팔십구가 되죠. 넓이는 뭐죠? 넓이는 엑스와이죠. 엑스와이. 엑스와이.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뭐뭐를 알아냈죠? x 플러스 y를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을 알고 있으니까 식변형을 이용하면은 우리가 원했던 엑스와이를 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아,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니까요. 여기다 대입하셔서 이백팔십구는 이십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그래서 요것을 계산하시면 우리가 원했던 엑스와이, 넓이 엑스와이를 얻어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